아우,
또 참여해줘야지.
지금 네일 아트 찍는 거예요?
와, 우리, 우리 너무 고급진 것 같아.
네, 고급자예요. 둘, 셋.
이렇게 조용할 수가 없다.
알콜 샤워.
아니게 아니게 이러면서 응원한다고.
응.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넣으려고 했.
와, 다르구나.
오.
네, 이거 매운 거.
커.
우와.
다르네. 해찬.
우와.
뜨거워요.
잘 먹겠습니다.
우와, 진짜
어, 그거 뭐지? 김 프로젝트.
괜찮아? 저 발걸음이 갑자기 무거워져. 씩씩하다.
이놈 새끼.
오.
아, 저 캐리어 열어도.
와, 좋아. 좋은데 완전 넓어.
예쁘다. 2층이네.
어, 깔끔한데?
오.
나쁘지 않아.
오. 오. 좋은데. 보일러 좀 틀어볼까요?
어, 밟아.
아, 틀어져 있네.
따뜻해.
어, 좋다. 어, 너무 잘 봤다, 여기.
이불, 이불 빵빵했어.
2층도 있다.
그럼 잘 잡았다.
오.
아, 다행이다. 위에도 되게 넓어요.
사진보다 괜찮아.
그냥 올라가.
강제 올라가기.
어, 여기서도 자도 되겠네. 오.
2층도 언니 올라와요. 2층도 되게 좋아.
진짜?
네.
오션뷰예요. 오션뷰다.
Ocean view라고?
지금 바빠.
음, 감사합니다.
바람이라 힘들 것 같다고. 근데 커피를 사가지고 앉으면은 그때부터 기본 한 시간이 시작된단 말이야.
아, 그럼 서서 먹어.
아, 나 진짜 커피 지금 살짝 그 왜 더벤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큰 거 막 1리터짜리.
그 알지?
원샷 때리고 싶어요.
쫙 때려가, 어, 쫙 이렇게.
아, 야, 막 쫙, 막 그냥, 그냥.
이 언니랑 커피집 가잖아. 커피 두 번 시켜야 돼.
진짜로?
빨대 없는 사람.
말이야.
근데 여기
저런 거 째가, 째까는 거 살까?
어, 이런 걸로? 비비고. 볶아 먹으면 맛있잖아요.
아니면 이, 이런 거?
아, 볶은 게.
요런 거 작은 거 포기김치 하나 살까?
응, 응, 응. 잘라서 먹으면 돼.
응.
그리고 라면 먹 보이는 줄 알았어.
야, 너.
핵, 핵, 햄 폭탄 부대찌개. 이거?
이게 이게 나은데?
것 같긴 한데.
여덟 개까지는 안 필요할 것 같아요. 언니 이거 봐요.
떡볶이가.
우리 액체 좀 볼래요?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야?
괜찮죠?
이거 뭐야? 멋있다. 짱이다.
언니 재료 샀어요.
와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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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나.
이거 먼저 올리고.
한 명 누구지?
이건
저요.
언제 찍을까요?
테이프 있어?
아, 마스킹 테이프.
와우. 아주. 아 이거 뭐예요?
이거 하나씩.
와우.
이거 어디다 붙일까?
여러분 이것도 하나씩.
와. 아니 이거 하고 우리 내 거 찍으러 갑시다.
와 준비성 개미쳤다. 야.
나오는 거 아니야? 대박 나올 것 같은데.
아닌데? 어, 살짝 보라빛인데?
뭐가 보라빛인데?
너 그냥 보라색 필터가 눈에 끼워져 있는 거야.
근데? 어, 오케이.
너무 너무 이상해.
아, 너무 웃기다.
됐어요.
근데 왜 우리 이, 이래야?
아, 이거 봐, 이거 너무 웃겨.
정 약간
무서워.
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제1회 <laughs> 아포방포 모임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MC 영몬스터입니다. 어, 리액션 좋네.
생일 축하!
예, 저는 잘생겼습니다. 오늘 총 세 가지 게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게임을 시작하기 앞서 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먼저 한 분씩 나오셔서 팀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먼저 하면 좋나요?
아, 저는 공정성을 위해서 저도 뽑긴 할 건데 나중에 확인할게요.
네. 열어보면 되나요?
뭐지? 왜 남지?
아포.
왜 남지?
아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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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포!
문제가 나오면은 자기 팀명을 부르면서 앞에 있는 벨을 먼저 누르는 쪽이 발언권이 주어져요. 단 정답이 아닐 경우 다음 기회는 상대방한테 돌아갑니다. 두 번째, 정답을 맞힌 사람은 뒤로 물러나가지고 대기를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정답 맞출 때 상의를 못합니다.
아.
대신 정답을 못 맞춘 사람들끼리는 상의할 수 있어요. 무슨 뜻인지 알겠지요? 편에서 고요 속의 외침을 할 때 어떤 거 힌트를 많이 드릴게요.
어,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운데?
좀 더 재밌지 않겠어요?
영상 많이 보는 사람 유리하네.
그러니까.
아 근데 그런 거 기억을 못해.
맞아, 다 하나하나.
아니 내가 유명한 걸로만 골랐어요.
아, 편, 편하게 앉아야겠네.
야, 귀 열어.
어, 귀를 여셔야 돼요. 갑니다. 시작.
안 뚫려.
어?
윤기다, 윤기.
이게 뭔데? 이게 달방인가요?
윤기야.
모든 게 다 달방인가요?
아니, 아니, 윤기.
아닙니다.
아, 더 들려주시면 안 돼요?
더, 더 들려줘. 아니야, 여기 끝이에요.
참고로 달방은 아니에요. 뭐 에피소드 이런 거 같은데?
그러니까 어, 어떤 거, 어.
뭐라고 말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야, 이야밖에 안 돼.
너무 어려워요.
윤기 아닌데? 성진이 아니야?
아, 그러면은 뭐라고 말하는지 가르쳐 드릴까요?
네.
어.
나 가기 싫으라고 했어.
화양연화 그 자켓 촬영 그거 아니야?
어.
호비 나 가야 돼 그거 아닌가요? 그거 아닌가?
정답!
아.
정답은 화양연화 자켓 촬영에서 단체 찍으러 갈 때.
너 뒤로
자, 귀야 힘을 내.
너 여기서
자 일상장 야, 야 생방송의 일상장
안 들려.
어?
다시, 다시, 다시.
뭐라고?
자 일상장 야, 야 생방송의 일상장
아니, 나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다.
자 일상장 야, 야 생방송의 일상장
태영인데.
아, 100% 태영인데.
야야야야.
자 일상장 야, 야 생방송의 일상장
답답하지?
뭐지? 아시는 분?
안 돼.
알아요?
아니 아니요.
조용히 해 너.
조용히 하셔야 돼요.
알아요?
대사 알려드려요?
아니, 되살려주세요.
자, 일사남자.
아! 아! 그건데? 아, 그건데!
뭔데요?
이게 있는데, 라이브야, 라이브. 아, 그건데?
아 모르겠어.
대기실에서
무슨 프로그램이에요?
라이브요.
네, 브이라이브.
브라이브 대기실에서 애들끼리 돌아가면서 나는야 일상의 왕자 나는야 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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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하다가, 하다가 무슨 상황에서?
남준이가 없어 남준이가 없어 태영이가 찾는 거야.
정답!
자 일상장 자, 자 생방송의 일상장.
분발하세요. 다음 문제.
그 V앱에서 그 꽃 이렇게 만들면서 <laughs> 그 어
프리지아.
아!
프리지아 나왔는데 호섭이가 브라자 브라자 해가지고 애들이 다 당황하는.
정답.
꽃꽂이 할 때, 아, 나 이거 알아.
안개꽃 빼고 하나도 모르겠네. 그러니까요. 뭐 로즈랑. 아 브라지아 브라지아 아 브라. 브라자요?
사실은 V앱이 아니에요. 네이버 스타캐스트예요.
아 VM이 아니야.
근데 이거는 이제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넘겼어요.
Excuse?
자, 다음 문제.
소리가 말이 안 들려.
걸리냐?
남준이가 그, 그, 그 힙합
어.
뭐야?
그, 아, 그 힙합 그 프로 있잖아, 얘는.
그게 뭔데요?
아, 이름 뭐더라, 그거? 거기, 거기, 그 힙합. 아, 이름.
아메리칸 아이돌?
이
아메리칸, 아, 어? 아메리칸 아이돌?
아메리칸.
라이브? 땡! 자, 지선이.
아니 잠시만. 아니 잠시만. 아 이제 한 번 다시 들려주세요.
상의하면 안 돼요, 뒤에서 지금.
아 상의 안 하고 있어요. 무슨 무슨 소리?
아, 잠깐만, 뭐가 좀 덜렁거려가지고.
아 그래 그래 그 아 잠시만.
그거 있잖아.
아메리칸 라이프! 아메리칸 라이프에서 아 아포 아포
이름을 맞춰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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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나 무서워요.
빨리 이름을 맞춰야 돼.
아메리칸 허슬 라이프에서
예.
아, 허슬라이프.
음?
남준이가
아, 어, 어, 어. 이렇게 쳐다보시면 안 돼요. 남준이가.
그거 있잖아 이거.
응 남준이가 했는데 막 달랑거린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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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했는데?
뭘 했는데?
아씨 나 봤는데 이거 우리 진짜
우리 우리
어, 3, 2, 1.
봤거든요? 봐 오늘 뭐 하는데 아이씨 나 이거 진짜 봤.
뭐해? 방법 아메리칸 허슬 라이프에서 남준이가 twerking을 추려고 나왔는데 자꾸 날려버려가지고.
나 몰라 나 그거 몰라 안 봤어요 나는 딴 거만 봤다고 너무 어려워
언니, 언니 파이팅 잘 봤습니다. 준비.
자성인가요?
어?
뭐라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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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요
자성인가요?
방송인가요? 이런 건가요?
V에 정국이가 고구마 뒤집어서
예?
아!
옆에서
아니!
땡!
자석인가요 한 거.
아니 아니
V앱 아닙니다.
V앱 아니야?
V앱 아니죠?
유튜브!
아!
유튜브 아니죠?
아! 달방! 달방에서 정국이가 고구마 뒤집었는데 옆에서 자석인가요 한 거.
고구마가 맞아.
예, 정답.
차력쇼. 자성인가요?
자, 정확히는, 자, 정확히는 고- 고구마 마탕이 그릇에 붙어버리자 정국이가 차력쇼를 한 장면이었어요.
아니 고구마가 맞았어?
자, 방포팀 이렇게 역전승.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연습 게임인가요?
무슨 연습 게임이야.
막내 막내 국룰 아닌가요?
근데 V앱
아 쉬운 거 해주세요.
아, 아니, 아니지, 아니지.
근데 생각보다 다 잘한다.
V앱 유명한 클립들이에요. 시작합니다.